헬스장 가셨을 때 환자분들이 꼭 여쭤보는 게 근력 운동 해도 돼요? 복근 운동 해도 돼요? 이런 거 꼭 물어보시거든요.
임신 중이나 또는 이제 출산 이후에도 결국에는 코어의 안정성을 지켜주는 운동 생각하시면 뭐가 제일 생각나시나요? 우리가 중립 자세에서 그대로 천천히 의자에 앉아줬다가 일어날 때도 살짝 도움을 받아서.
안녕하세요. 저는 호산여성병원에서 진료를 맡고 있는 방승현 원장입니다. 우리 오늘은 새로운 손님 한 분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형외과 전문의 김상범입니다. 산모분들의 건강한 운동, 건강한 몸 관리를 위한 그런 팁들을 드리고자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가장 우리가 궁금해하시는 거, 임산부들, 특히 임신 중에 우리가 다양한 운동을 하고 있는데 과연 우리 정형외과 전문의가 추천하는 임산부 운동이 있는지, 있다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좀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이제 제가 스포츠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정형외과 의사지만 임산부들께서 오시거든요. 병원에 환자로 오시는데 그럴 때마다 사실은 주제는 거의 비슷해요. 허리 통증, 골반 통증, 무릎 통증, 그 다음에 이제 손목 통증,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출산 이후의 문제지만 큰 관절이든 작은 관절이든 문제를 가지고 오시는데, 산모들이든 아니면 출산 이후에 가장 좋은 운동이라고 하면 첫 번째는 당연히 걷기입니다. 걷기. 그래서 걷기는 아주 포괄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좀 나한테 잘 맞는 신발을 신고 잘 닦여진 길에서 평지에서 걷기를 하는 것들이 제일 첫 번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물속에서 걷기나 뭐 아쿠아 같은 걸 하면 어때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그것도 당연히 좋죠. 또 임신 중에 뭐 수영장이나 물속에 들어가는 걸 좀 꺼려 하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고, 최근에는 뭐 산모들이 이용할 수 있는 좀 더 깨끗한 프라이빗한 곳들이 있어서 사용하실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평지에서 또는 공원에서 주간에 12시부터 2시에서 3시 사이 햇빛이 가장 좀 비칠 때 30분 정도씩 이상 나의 호흡을 잘 관찰을 하면서 걸어주시는 게 제일 첫 번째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그게 제일 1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코어에 대한 문제들을 많이 가지고 오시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우리가 스트레칭입니다. 스트레칭. 그래서 우리가 고양이 스트레칭 뭐 이런 자세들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척추에는 우리가 흉추하고 요추, 목부터 시작하면 경추, 흉추, 요추가 있을 때 double S curve를 그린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목에서는 전만, 흉추에서는 후만, 요추에서는 전만이 이루어지는데, 산모분들께서는 임신 중에는 당연히 전만이 앞으로 더 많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과도한 이런 전만을 이루게 되는데, 그런 척추의 중립 자세를 만드는 것, double S cord를 정확하게 그려주면서 척추의 중립 자세를 만들어주는 그런 것들이, 그런 고양이 스트레칭 또는 하늘천 자세라고 하는 전신을 쭉 펴주는 그런 자세들, 그런 것들이 스트레칭으로서 산모들에게 가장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고, 7초 내지 10초 정도 하시는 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인데, 수시로 내가 틈날 때마다 또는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내가 정해놓고 하는 방법들이 가장 좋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정말 좋은 포인트를 지적을 해주신 게, 우리 산모님들 몸무게 많이 이제 나가시잖아요.
그렇죠. 네.
저도 진료 볼 때 그냥 슬리퍼 신고 오신다든지 밑창이 좀 얇은 단화를 신고 오시는 분들 보면 제가 꼭 신발을 말씀드리는데, 우리 족저근막염 많이 걸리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원래 몸무게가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족저근막염이 좀 자주 오시는데 거기에 임산부님들 또 배도 이렇게 나온 상태로 허리까지 내밀면서 걷다 보시면은 발바닥 통증 굉장히 많이 있으시거든요. 좋은 신발 신는 거 정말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 수영 얘기하셨잖아요. 수영물이 혹시라도 뭐 질환으로 들어가서 자궁까지 뭔가 감염을 일으킬까 봐 수영을 해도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도 굉장히 많은데 우리의 자궁은 그 정도로 약하지 않습니다. 물이 침투하더라도 양막이란 거에 다 보호가 되고 있고 그 정도로 가지고는 절대 세균 감염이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제 요가 혹은 헬스장 가서 운동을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근데 요가나 뭐 필라테스 이런 거는 하시라고 제가 추천을 해드려요. 필라테스도 종류가 엄청 많더라고요. 막 기구에 쓰는 것도 있고 뭐 어디 매달려서 하는 것도 있는데 그건 낙상 위험 때문에 하지 말라고는 하는데 헬스장 가셨을 때 환자분들이 꼭 여쭤보는 게 근력 운동 해도 돼요?
그렇죠. 네.
복근 운동 해도 돼요? 이런 거 꼭 물어보시거든요. 또 우리 정형외과 전문의가 추천하는 그런 헬스장 운동이나 혹은 다른 운동이 또 있을까 싶거든요.
아주 중요한 또 요점이 좀 들어가 있는데, 임신 중이나 또는 이제 출산 이후에도 결국에는 코어의 안정성을 지켜주는 운동 생각하시면 뭐가 제일 생각나시나요? 스쿼트죠.
스쿼트.
스쿼트. 그래서 결국은 스쿼트인데 산모분들이 하실 수 있는 스쿼트는 동작이 좀 제한이 돼요. 산모분들은 의자 스쿼트를 하는 겁니다. 바퀴 달린 의자에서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그래서 바퀴가 없는 안전한 그런 고정식 의자, 가능하면 옆에 지지할 수 있는 뭐 식탁이라든지 뭔가 하나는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스쿼트는 동작은 똑같거든요. 우리가 중립 자세에서 그대로 천천히 의자에 앉아줬다가 너무 불편하시면 손을 살짝 이용해서 의자를 잡고 앉았다가 일어날 때도 살짝 도움을 받아서 천천히 내 호흡을 관찰하면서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 이런 스쿼트 동작들을 할 수 있는 만큼 또는 뭐 8에서 10회 정도 아주 천천히 하루에 뭐 몇 번 정도 반복을 하게 되면 그 주변에 있는 근육들을 강화를 좀 시켜주면 임신 중에도 그렇고 출산 이후에도 빠른 회복 또는 이제 건강한 회복 이런 것들을 충분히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스쿼트 모든 운동, 요가, 필라테스, 산책, 뭐 걷기 이런 모든 것들은 아무 문제 없는 임산부들에 대한 얘기고요. 혹시라도 뭐 조기 진통이나 조기 양막 파수 그런 경험이 있으셨던 분들은 좀 더 제한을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배에는 최대한 힘이 많이 안 가게 하는 게 좋아요. 스쿼트가 복근에도 어느 정도 힘이 들어가지만은 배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하중이 들어갈 경우에는 자궁 경부로도 힘이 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우리 허벅지에 좀 집중을 해서, 자연분만 하시는 분들은 허벅지 근육이 좋아야 돼요. 근육이 있는 분과 없는 분은 확실히 아기를 밀어주는 힘이 달라요. 오래 누워 계시고 운동 잘 안 하시는 분들은 못 미세요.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얘기 해주셨고요. 제가 좀 궁금한 게 산모님들 은근히 출산을 하시고 나서도 그렇고 족저근막염 꽤 걸리시거든요.
네.
근데 이 족저근막염 있을 때 파스를 붙일 수도 없고, 파스도 저희 임신 중에는 금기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렇다고 약은 타이레놀밖에 못 먹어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죠.
따로 족저근막염 있다, 그럼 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족저근막염 환자들이 산모를 포함해서도 일반 환자들도 사실 굉장히 안 낫는 아주 불편한 질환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지금 방승현 원장님께서도 좋은 신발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좋은 신발이라는 건 뭐냐? 첫 번째로는 산모들에게 좋은 거는 쿠션이 좀 좋은 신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쿠션이 좋은 신발이라고 해서 시중에 나와 있는 흔히 알고 있는 그런 대중적인 아주 유명한 브랜드들의 런닝화를 신으면 좋냐라고 생각하는데 또 그렇지 않거든요. 우리가 로드화라고 하는 런닝화는 바닥에 쿠션이 아주 말랑거려요. 굉장히 말랑거리기 때문에 발가락이며 발 아치며 발 뒤꿈치에 굉장히 힘을 주고 걸어야 됩니다. 그런 것들이 관절을 보호할 것 같지만 실제로는 관절을 보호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관절의 이제 그런 강도나 아니면 근육의 강도, 특히 산모들도 체형에 따라서 아주 여러 가지 그런 신체 구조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신발은 신어보고 사시는 게 제일 좋은데, 발이 편한 신발, 내 발에 잘 맞는 신발, 적당한 쿠션의 신발이 사실은 제일 좋습니다. 적당한 쿠션의 신발이라고 하면 내가 신발을 신어봤을 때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너무 말랑거리지도 않아서 신었을 때 내 발에 좀 안정감을 주는 신발들이 있거든요. 동양인들을 위한 신발 브랜드들도 많이 나와 있어서 그런 것들 충분히 선택적으로 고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노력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되고, 질문하셨던 족저근막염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제일 첫 번째로는 마사지입니다. 그래서 발 마사지. 그래서 내가 셀프로 마사지를 할 수도 있고 폼 롤러를 이용해서 마사지를 할 수도 있고, 제가 추천드리는 팁은 보통 커피캔이나 우리 주스캔 같은 거 흔하게 살 수 있잖아요. 그거 하나 그냥 냉장고에다 얼려 놓으시고 얇은 수건 같은 걸로 살짝 감싸가지고 발바닥 밑에다 놓고 발바닥을 이렇게 굴려주시는 겁니다. 냉각 치료라고 하는 물리치료의 효과도 좀 있고, 발바닥을 마사지를 시켜주면서 신경을 좀 자극해서 통감들을 좀 줄여주는 효과도 가져오기 때문에 좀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로는 또 산모들에게 추천할 수 있는 건 족욕입니다. 그래서 방금하고 좀 상반되는데, 족욕이 잘 맞으시는 분들은 족욕에 굉장히 큰 효과를 받으시게 되고, 산모들은 또 부종이 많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혈관이 확장돼서 족욕하고 불편하다고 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나는 따뜻한 게 안 맞는 사람인 겁니다. 그러면 족욕하시지 말고 제가 말씀드렸던 아까 그런 차가운 마사지 같은 걸 하거나 폼 롤러로 마사지를 해주거나 하는 게 제일 좋고, 이 마사지를 할 때도 팁은 너무 세게 하시는 것보다는 적당한 강도로 해주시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발바닥 족저근막염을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건데, 발에 이렇게 수건을 걸어서 수건으로 이렇게 당겨주는 스트레칭을 하셔도 되고, 손으로 잡아서 하셔도 되고, 또는 벽에다 손을 이렇게 짚고 내가 아픈 쪽 발을 뒤로 뻗어서 발바닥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 벽밀기 하듯이 아킬레스 스트레칭 해주시면 발바닥까지 같이 스트레칭이 되는데, 그런 것들이 아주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치료 방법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게 또 위험한 발언을 하신 게 마사지를 해준다 그러면 분명히 남편을 시킨단 말이에요.
네. 네. 아, <laughs> 그렇죠. 네.
네, 그걸 좀 생각하면서 얘기를 하시라고요.
저는 이제 얘기를 다 나왔고, 네.
네. <laughs> 어차피 애기 나면은 애기 발 마사지 해줘야 되니까 미리 연습한다고 생각하시고 또 와이프랑 또 알콩달콩 마사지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